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유튜브입니다. 이라투스 로드 오브 더 데드 앞서 해보기 출시.
I am a mortal, but when this world ends, even I will know.
다키스트 던전의 네크로맨서 버전이라 할 수 있는 이라투스 로드 오브 더 데드가 앞서 해보기로 스팀에 출시했습니다. 우리는 오랜 세월의 속박에서 막 풀려나려는 네크로맨서 이라투스가 되어 어둠의 힘편에서 싸워야 합니다. 우리는 네크로맨서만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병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즉 해치운 적들의 신체 조각을 이용해 병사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리하여 해골, 좀비, 밴시 등 저세상 전사들로 이루어진 군대를 통솔합니다. 뒤틀린 갱도와 지하 묘지를 탐험하는 이라투스의 목표는 뭘까요? 네크로맨서로서 지녔던 힘을 되찾아 영원한 죽음의 왕국을 다시 건설하는 겁니다. 탐욕스러운 드워프, 타락한 용병, 기타 착한 놈들의 군대에 맞서서 말이죠. 스팀 설명에 한국어도 지원한다고 나와 있군요.
Extinction of life! <laughs> Ah, I can't wait to try this out.
다시 유튜브입니다. Wolfenstein Youngblood 출시 트레일러.
The world is a dark forest full of monsters. Monsters that'll tear your flesh from bone.
Wolfenstein Youngblood 출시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아마 오늘 새벽쯤에 출시할 것 같은데요. 출시 조금 앞서 새 트레일러가 공개됐습니다. 트레일러는 기대했던 대로 나치를 쳐부수는 내용인데요. 스토리 측면에서도 중요한 암시를 하는 장면이 새로 들어가 있습니다. 게임의 주된 내용은 전편 주인공 비제이가 사라진 이후 비제이의 쌍둥이 딸이 아빠를 찾아 나서는 건데요. 비제이는 뭔가 중요한 것을 찾기 위해 사라졌던 것 같습니다. 트레일러를 한번 보시죠.
They think you will tremble before their fury, that you lack the strength.
You gonna flake out on me? Hell no.
But they fear the blood running through your veins. The blood of Blazkowicz. What if it's too late?
Then we keep fighting. Together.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에픽 스토어 독점인 테트리스 이펙트는 브이알을 하려면 스팀 브이알이 필요하다. 테트리스 이펙트 피씨 버전은 에픽 스토어 독점으로 출시했는데요. 가상현실, 즉 브이알을 이용하려면 밸브의 스팀 브이알 에이피아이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에이치티씨 바이브 헤드셋을 쓰든 오큘러스 리프트 헤드셋을 쓰든 백그라운드에 스팀 브이알을 돌려야 한다네요.
게임을 하려고 꼭 스팀을 켜야 하는 건 아니지만 에픽 독점 게임이 스팀 브이알을 쓰는 게 아이러니한지 외국 주요 웹진이 모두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핸드 오브 페이트 제작사 디파이언트 디벨롭먼트가 문 닫았다. 핸드 오브 페이트 원과 투를 만들었던 디파이언트 스튜디오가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스튜디오는 발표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스튜디오는 언제나 누구도 본 적 없는 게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어둠 속으로 나아갔고 숨겨진 보물을 찾아 나섰습니다. 여정이 우리를 어디로 이끌지 모른 채 말이죠. 그리고 미지의 세계는 보통 안전하지 않습니다. 게임 만드는 일이 위험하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성공하면 꿈도 못 꾸던 일이 실현되고 실패하면 어떤 안전망도 없이 추락합니다. 지난 구 년간 게임 시장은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스튜디오를 계속 운영할 수 있을 만큼 변화에 빠르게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스튜디오가 문 닫으면서 우리는 그들이 만드는 중이었던 게임 A World in My Attic을 영영 볼 수 없게 됐습니다. 피씨게이머입니다. 드래곤 에이지 포의 무대가 단편 소설집을 통해 아마도 확인됐다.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의 마지막 디엘씨 엔딩 후 팬들은 다음 게임의 무대가 어딜지 궁금해했습니다. 인퀴지션의 마지막 스토리 라인에 의하면 인퀴지터의 칼은 테빈터 제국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팬들은 그 이후로 드래곤 에이지 포는 마법사들이 지배하는 국가 테빈터 제국이 될 거라 생각해왔습니다. 이런 와중에 바이오웨어 작가들이 집필한 단편집 드래곤 에이지 테빈터 나이트가 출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덕분에 팬들의 이론이 맞는 분위기라고 하네요. 드래곤 에이지 테빈터 나이트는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일 출시한다고 하네요. 게임 인포머입니다. 캡콤이 새 모바일 게임 메가맨 X 다이브를 발표했다. 그렇다고 합니다. 아이오에스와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이천십구 년 언젠가 출시한다네요. 피씨게임즈 N입니다. 랜덤박스가 오버워치에 십억 달러의 게임 내 수익을 벌어다 주었다. 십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는 일조가 넘는 돈이죠. 슈퍼데이터에 의하면 오버워치가 게임 내 랜덤박스만으로 십억 달러가 넘는 돈을 벌어들였다고 하는군요. 게임 내 결제만으로 십억 달러 수익을 넘긴 건 육십사 번째고 액티비전 블리자드 아이피만으로 따지면 여섯 번째라고 합니다. 그 앞에 다섯 개는 와우, 콜 오브 듀티, 데스티니, 캔디 크러쉬, 그리고 하스스톤입니다. 다시 피씨게임즈 N입니다. 이 게임은 잘 수 있는 아니메 걸을 만들 수 있게 해준다. 그리고 스팀 베스트셀러다. 코이카추 파티라는 게임이라는군요. 궁극의 아니메 캐릭터 메이커라는데요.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트위터입니다. 지티에이 온라인 카지노에서 모든 걸 다 사려면 현실 돈으로 팔백 달러가 든다. 게임 내 돈으로는 육천삼백만 달러가 드는데요. 그걸 현실 돈으로 환산하면 팔백 달러 정도라는군요. 유에스게이머입니다. 씨디피알이 사이버펑크 종교 관련 잘못 번역된 부분을 정정해 주었다.
씨디피알이 폴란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 종교가 등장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기독교가 등장하는 데다가 종교 논란을 피할 생각이 없다고 전해지는 바람에 실제 종교에 대한 불쾌한 내용이 게임 속에 담기는 거 아니냐는 갑론을박이 좀 있었나 봅니다. 근데 그게 폴란드어가 영어로 번역되는 과정에서 미묘하게 번역이 좀 잘못된 거라고 하는군요. 게임 속에 종교가 등장하는 건 맞습니다. 기독교뿐만 아니라 동방의 종교까지요. 다만 제작진은 종교라는 주제를 피하지 않겠다고만 했지 뭔가 논란거리가 될 만한 걸 게임 속에 넣겠다는 뉘앙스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제작팀은 특정 종교에게 결례가 되는 퀘스트는 없을 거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다시 유에스게이머입니다. 블러드스테인드 개발자는 게임 속 보스를 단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 있다는 걸 입증해야만 했다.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더 나이트는 꽤 터프한 보스전을 갖고 있습니다. 이 보스전을 개발할 때 개발자 코지 이가라시는 한 가지 엄격한 규칙이 있었다고 합니다. 반드시 자신이 보스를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 있어야 한다고 말이죠. 그것도 대거, 즉 단도만 들고서요. 그렇게 한 이유는 어떠한 경우에도 보스를 깰 수 있다는 걸 확실히 하고 싶어서이기도 하고 플레이어에게 게임이 불공정하다는 느낌을 전하지 않기 위해서이기도 합니다. 불공정하다는 느낌이 없으면 플레이어는 게임 오버가 떠도 이 보스를 어떻게 깰 수 있을까 생각을 하게 되고 다른 방법을 궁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단도만 들고 한 대도 안 맞고 보스를 깰 수 있어야 한다는 게 제작진의 황금 규칙이었다는군요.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제다이 오더의 몰락은 세키로와 매우 비슷하며 디렉터 아스무센은 킹스필드 시절부터 프롬 소프트웨어를 사랑해왔다. 컴뱃 디자이너 제이슨 드헤라스는 제다이 오더의 몰락이 세키로와 매우 비슷하다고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세키로를 해보고 드헤라스는 안도했습니다. 스태미나 바 없이도 이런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플레이어에게 별다른 제한을 가하지 않고 좀 더 자율성을 주면서도 이런 종류의 게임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세키로가 입증해 보여준 겁니다. 그게 오더의 몰락 제작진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한편 디렉터 스티그 아스무센은 킹스필드 시절부터 프롬 소프트웨어의 왕팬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킹스필드 투는 인생 최고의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런 재밌는 게임에서 뭘 배울 수 있을까를 게임을 스스로 만들게 되면서 질문했었다고 하네요. 넥서스 모드입니다. 세키로 보스 러쉬 모드가 나오다. 보스전만을 원하는 사람을 위한 세키로 모드가 나왔습니다. 원하는 보스를 원하는 순서대로 골라잡아 싸울 수 있다는군요. 한국의 한 유튜버가 벌써 이 보스러쉬 모드로 한 대도 안 맞고 게임을 깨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비비씨 뉴스입니다. 블레이드 러너의 배우 루트거 하우어가 칠십오 세 나이로 별세하다. 영화 블레이드 러너에서 주인공 해리슨 포드에게 쫓기는 역을 맡았던 배우 루트거 하우어가 칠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네덜란드 자택에서 짧게 앓은 후 숨졌다고 합니다. 하우어는 게임 옵저버에서 주인공 형사 역을 맡기도 했습니다.
My name is Daniel Lazarski.
I'm an observer.
하우어의 가장 유명한 대사는 블레이드 러너의 마지막 장면에서 읊조린 독백입니다. 모든 순간은 빗물 속의 눈물처럼 시간 속에 사라지며 시간도 죽는다는 독백은 블레이드 러너를 불멸의 영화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I've seen things you people wouldn't believe. Attack ships on fire off the shoulder of Orion. I watched C-beams glitter in the dark near the Tannhauser Gate. All those moments will be lost in time, like tears in rain. Time to die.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